이길 때마다 내 목.
터프했어요, 친구.
지금 간다.
어, 절반 내렸네.
준비해.
이번에 좀 빡세겠는데요? 얘들 다 여기, 여기에 다 들이 꽂는데 그냥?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혹시 갑바 남은 거 없죠?
저기 가까이에 있다.
예.
까비.
어, 여기 일레 까빠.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일이야.
약 건물에 올라갔거든요.
목표를 찾았다. 챔피언이 제거. 챔피언이 나쁜 선택을 했나 보군. 카운트다운 시작.
다행이네요.
장전 중.
미라지 팔십 남았어.
아, 미라지 진짜 귀엽는데.
공격받고 있어요.
이거 지금 주변에 많아가지고 이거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좀 천천히 하자 이거.
아, 오케이.
졸라 많아요 지금 주변에. 여기 지금 두 팀 들어간 것 같아 이 건물에.
적과 접촉한다.
기차역에도 있어요.
뒤에도 발소리 나는데? 기분 탓인가?
기차역에 쏜다.
레전드네.
그 여기부터 돌면서 밀래요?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같이?
거기부터요? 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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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쫄로 가는데?
예.
저쪽에 적이에요.
이 기차역에 지금 있는 애들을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기차역이 지금 왼쪽으로 가고 있어.
넵.
장전 중.
기차역에 있어요 지금 애들.
이쪽에 적이다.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어요. 테르밋 수류탄 공격. 아크스타 투척.
저 하운드, 하운드 보고, 하운드 보고.
장전 중.
장전 중.
여긴 안전해.
장전. 이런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인가 봐요.
페이지 진입.
어, 저 탄이 없어갖고.
다른 분대가 있어요.
장전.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
아유, 이거 옥테인 개, 개딸핀데.
저 쓰러졌어요.
조심, 조심, 조심.
아,
너무 많다.
제가 이긴 것 같네요.
이거
하이파이브.
나이스.
총알이 없어요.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어이, 이것 봐. 이제 내가 킬 리더야. 좋아, 다음 고리에 들어왔다.
다른 팀 왔다.
빠져야 될 듯.
너무 빡센데? 레이스님 보갑이었어요?
그 뭐지? 보갑 입고 있던 애 잡고서 먹었어. 탄이 없어가지고 아씨. 그냥 두드려 맞고 죽었어.
<laughs> 레전드네 이게. 계속 와 미친놈들이.
<clears throat> 후딱 파밍하고
파밍할 거 없네요.
<laughs>
<laughs>
후딱 파밍하고. <laughs>
저희 저거 시체 먹으러 다 뛰어나갈 것 같은데. 파밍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
저 자연보급.
이번엔 잘 골라야지.
제가 왔어요. 하늘에서 돌아왔죠.
먹을 게 없다, 먹을 게 없어.
헬멧 여기 있어. 레벨 삼이야.
먹을 게 없네.
새로운 킬 리더를 당하고 있어요.
시체 먹으러 갔다 올게요. 아 씨발 뭐랐나.
친구들.
이 새끼가 멀리서 스테.
잡았다.
쟤네는 저기서 온 애들이네.
명령을.
맞췄어.
피 채울 것도 없는데.
저쪽에 목표가 있다.
이거 간헐천 쪽으로 빠져갖고 짤 파밍이라도 하고 올까요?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시체도 못 먹어가겠어요.
하고 와서 한 팀만 딱 닦으면 될 듯. 바로 떡상.
씨, 그지 새끼들이었나? 다 털어갔는데 그냥? 아니 무슨 금고까지, 금고까지 다 털어갔어. 뭐야 새끼들인가?
그냥 대충 일레까빠
우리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왔어요.
하나랑 총 하나만 있으면 돼.
에이, 저기 뭐지, 금고 안에 일렉갑바.
여기 body shield예요. 레벨 일이 있어요.
총이 하나도 없어요. 레전드네 이 새끼들. 팀이 많아? 스무 명이서? 총을 씨발 다 가져갔나봐.
Grapple 사용 중.
어, 피스키퍼.
Body shield 여기 있어.
피스키퍼면 가, 가능하지.
알 삼공일 여기 있어. Wingman 여기 있어.
어, 대박인데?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일이야.
<laughs>
탄창은 제가 먹고 있던 거.
여기 백팩이 있어요.
여기 트리플 테이크, 여기 스나이퍼, 여기 조준경이야.
레벨 이예요. 여기 엠록이 있어요.
스나이퍼용이다.
그거 나한테 유용하겠어. 잊어줘.
아, 이 새끼들 뭐 총알 다 처먹었어. 남아있는 게 에너, 에너지 말고 없네.
저는 일단 싸울 수 있음.
데미지 복구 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싸우러 가죠 그러면. 혹시 중탄 조금이라도 남으시는 분? 중탄, 중탄 저 빵발.
중탄 저 이십 발 드릴 수 있어.
없어요.
아 오케이. 이십, 이십 발, 이십 발만, 이십 발이라도. 진짜 빵발이에요, 빵발.
아,
감사해요.
앞에 라보 떨어졌어요.
어,
박으러 갑니다.
라보로고
근데 어디 떨어진 거예요? 못 봤는데.
분류.
짚라인 깔게요.
여기 알 구구예요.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가자. <laughs>
적 확인.
안 끝났거든요?
저쪽에 적이다.
일 층에
수류탄이다.
저기 쓰러졌어.
나이스.
훌륭해요. 벌써 다음 링 아니에요.
떡상, 개떡상.
잠시만, 발소리, 발소리.
겉바 거의 다 깼어요.
케어 패키지 전달.
갑바 깨졌고.
좋아요.
장전 중.
아, 피나 총알겠다.
아우! <laughs> 저걸 못 잡네.
장전 중.
어, 이건 뭐.
어, 날라왔다.
하나 왔다 또.
한 팀 왔어, 한 팀 왔다.
사격 중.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곧 이엠피가 터지겠군.
맞았다. 좀 도와줘.
공습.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장전 중.
장전 중. 동화 설치 중.
어, 뭐야, 씨.
조심해. 다른 팀이 있다. 조심해.
두 팀인가봐, 이거.
요청한다. 공습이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어? 뭐야, 뭐야, 뭐야.
Oh my god. 포격 맞았어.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적에게
됐다.
더 많은 친구들이
실드 충전 중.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장전 중.
미라지 궁 쓰고 튀었는디.
장전 중. 마지막 멤버를 잡았다.
어, 씨.
우리가 이길 거야.
살린다.
실드 충전 중.
뭐 또 있어?
공격받고 있어.
갑바 깼어요.
장전 중. 일 분이다. 가까워. 장전 중.
다운 시켜놨네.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중. 한 분대를 다 했고. 깔끔해야지.
여기.
적 발견.
엘리가 안 났는데?
두 군데밖에 안 남았어.
더 있나봐요, 애들.
발소리, 발소리 나는데요?
가까이에 있군. 이제 일 분이 안 남았어요. Grapple 이동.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장전 중.
아래?
장전 중.
걔가 황금 그건가 보다.
링은 멀지 않아.
어? 아닌데?
아, 써서 그래, 써서.
장전 중.
아.
실드 충전 중.
어? <laughs> 옆에 또, 또 왔다. 어, 저 총알 좀 먹고 와요. 총알이 없다.
준비하세요. 짚라인 탈 시간이에요.
링이 가까이에 있다.
데미지 복구 중.
총알 오지게 많이 썼네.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조심해, 형제들. 다른 팀이다.
샌드 씨발.
이건 절대 안 뚫리지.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오케이, 총알 먹었고.
치료 중이야. 경계 풀지 마.
실드를 충전하는 중.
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공격.
어이, 공격받는 중이야.
실드 충전 중.
뭐야, 다른 팀이죠? 왼쪽, 오른쪽.
그런 거야.
그러네, 싸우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장전 중.
기절.
하나 잡았어. 장전 중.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적을 처치.
테르밋 수류탄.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저 당했어요.
어, 네, 씨. 아, 헤이 뚝배기 맞았어, 씨.
이거 근데 두 팀인데 들어갈 수 있나, 이거?
조심해. 공습 요청한다.
아, 한 팀이야, 한 팀.
실드 충전.
한 팀이요?
공습이 오.
이건 절대 안 뚫리지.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실드 충전 중.
뚝배기 맞았어, 컷.
넌 적의 조준경에 잡혔어.
장전 중.
적 제압.
좋았어.
실드 충전 중.
마스티프 여기 있어.
수리 중입니다.
뭐야, 저 내려간 애는 얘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까 옥테인 내려간 애가?
아, 옥테인 제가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오케이.
네.
그 왜 안 오지? 한 팀 올만 했는데.
링이 그리 멀지 않아. 사십오 초 남았다.
어우, 쉣. 음.
가까워. 삼십 초 남았다.
어디로 가야 되냐?
짚라인 설치.
저 보급이나 먹고 올게요.
링이 가까이에 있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포털 설치한다. 포털 설치한다.
레전드인데?
여기 마스티프야.
저기 수송선이 있다.
어? 자기장 밖이야? <laughs> 미쳤네.
어?
레전드인데 이거?
적과 마주쳤어요. 이런, 우리 위치의 공습입니다. 조심하세요. 적에게 사...
Shield up. 공격당했어. 쉴드 충전 중.
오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어디, 어디 있대?
여기 집에 바로 들어온 것 같은데? 발소리 안 나거든요 지금은?
쭈그려 앉아있나 어디?
그런 것 같아.
장전 중. 적을 처리했다.
좋았어.
음, 음?
저예요, 저.
어디 갔어? <laughs> 아니요. 어, 나와 빨리.
링은 멀지 않아.
그새 한 바퀴 돌았나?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
한 바퀴 돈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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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사격 중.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아, 이런.
그새 한 바퀴 돌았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이렇게 매판 한 게 없지?
저도.